성공한 사람들은 결정을 내릴 때 직감에 많이 의지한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직감은 신성한 선물이라고 말했고 스티브 잡스와 코코 샤넬도 자신의 직감을 따라 많은 것들을 이뤄낸 인물들이죠. 하지만 모두가 이런 뛰어난 직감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직감은 얼마나 믿어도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 당신의 직감이 뛰어나다는 증거. 감정을 빠르게 포착한다. 당신은 좀 민감한 기질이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감을 잘하나요? 감정적 자각은 직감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비언어적 신호나 표정에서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읽어내는 데 익숙하다면 당신은 감정을 빠르게 잘 포착해내어 좋은 직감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성격 판단에 뛰어나다. 누군가를 처음 봤을 때 부정적인 기운을 느낀 적 있나요? 그리고 그 첫인상이 종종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나요? 그렇다면 사람들의 사회적 가면을 뚫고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당신은 높은 인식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깨달음이 스친다. 뜬금없는 생각들이 종종 머릿속으로 떠오르는데 이것은 좋은 직감의 신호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문제 해결에 있어서 전통적이거나 일반적인 방법에서 벗어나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주기도 하죠. 시각, 청각, 촉감 등 다양한 감각으로 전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깊은 사고를 한다. 깊은 사고를 통해 자기 인식이 높은 사람들은 직감이 좋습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 가치관 등 자신을 잘 이해하는 것, 즉 자신의 내면에 깊이 몰입하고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성찰하는 경향이 있다면 당신은 직감력이 좋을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다. 자신의 전문 분야 외에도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은 열린 마음으로 여러 분야를 탐구하고 학습합니다. 이런 다양한 정보가 아이디어와 연결되어 무의식적으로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것이 바로 직감이죠. 생생한 꿈을 꾸는 경향이 있다. 꿈 해석은 심층 심리학의 매우 흥미로운 분야이며 직감적인 사람들은 이 분야에서 특히 재능이 있습니다. 직감은 의식과 무의식 사이를 연결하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어나자마자 꿈을 잊어버리는 것과 달리 생생하고 의미 있는 꿈을 자주 꾸고 이를 쉽게 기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강한 내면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이들은 자신이 경험에서 배운 것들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논리적 분석만큼이나 내면에서 오는 직감적인 메시지를 신뢰하는 것이죠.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을 본인이 느끼는 대로 내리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당신의 직감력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디까지 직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직감보다 논리를 따져봐야 하지 않을까요? 먼저, 직감은 빠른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복잡하고 불확실한 상황에서 통찰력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개인의 경험에서 나오는 무의식적인 정보 처리에 기반하여 깊은 인사이트를 제공하기도 하죠. 하지만 때때로 확증 편향에 의해 중요한 정보를 간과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논리적인 분석을 하는 게 더 좋을까요? 논리적인 분석을 하면 객관적인 데이터와 증거에 기반하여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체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지만 모든 변수를 고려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분석은 결정 지연으로 우리의 실행력을 떨어뜨리게 만들죠.
좋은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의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직감을 담당하는 우뇌와 논리적인 분석을 하는 좌뇌 모두 골고루 활용하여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우선 직감을 느낄 수 있는 우뇌를 사용해 봅시다. 우뇌에서는 관찰하고 느끼고 직감합니다. 먼저 관찰해 봅니다. 많은 것을 보고 듣고 읽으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눈에 비춰지고 귀에 들어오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니다. 모든 대상을 문제의식을 가지고 보는 습관을 들인다면 좀 더 효율적으로 새로운 정보를 입수하거나 머릿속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느껴봅니다. 순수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느껴지는지도 생각해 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제품을 보면 가지고 싶다거나 잘 팔릴 것 같다는 여러 가지 사항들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직감력을 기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직감을 활용합니다. 보거나 듣거나 느낀 것이 자신의 회사, 비즈니스, 그리고 사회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상상력을 동원하여 생각해 봅니다. 그건 일시적으로 인기를 끄는 것일까? 비즈니스로 성립될 수 있을까? 이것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을 정도의 패러다임 전환인지를 판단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뇌에서 생각한 것들을 좌뇌로 보내 분석하고 정리하여 최종적인 해답을 내놓는 것이죠. 우뇌와 좌뇌의 사용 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테니스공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자유롭게 주고받으면 되죠. 여러분은 직감에 따라 결정을 내렸을 때 혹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여 결정을 내렸을 때 어떤 것이 당신을 더 나은 결정으로 이끌었나요? 우리는 직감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라는 걸 알죠. 하지만 간과하면 안 되는 우리의 강력한 도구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직감을 무시하는 것보단 일단 신뢰하고 검증하는 게 낫다. 자신의 직감에 믿음을 주고 검증하면 최고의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